안녕하세요. 오늘은 2018 타경 6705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구산동의 877-3번지에 있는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. 물건은 농지고요. 474제곱미터고 143평 정도 됩니다. 감정가액은 1억 1,900만원 정도여서 한번 유찰돼 가지고 8,300만원 정도 됐는데요. 이 물건을 좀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토지에 관심 있는 분들이 대부분 좀 농지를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. 근데 농지는 절대 농지하고 상대 농지가 있어요. 근데 여기처럼 이런 농지를 절대 농지라고 하는데요. 절대 농지는 말 그대로 반듯반듯하게 나와 있는 그런 농지다 보니까 다른 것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제약이 많죠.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고 이 절대 농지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오로지 영농을 위해서 구입하기도 하고요. 또는 장기적인 흐름을 놓고 구입하시는 분도 있는데, 경매나 공매에서 이 절대농지를 구입할 때는 꽤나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가격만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은 조금 문제가 좀 있죠. 이 물건도 보면 절대 농지이긴 하지만 창고도 좀 지어져 있고요. 또 주변에 이렇게 전기도 끌어와 있고 농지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모호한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런데 여기 물건을 보게 되면 특별 매각 조건이 붙었어요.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제출료, 미제출 보증금 미반환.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는 반드시 받겠다라 뭐 이런 이야기인데, 그렇게 크지 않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소유권 이전이 2000년도에 상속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쉽사리 소유권을 이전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. 그런데 이제 여기가 농작물이 경작되고 있고 인접 필지와 합병되어 경계 구분이 없어서 한 필지로 속해 있다니까 경계 측량을 좀 하셔야 되는 거고, 두 번째는 여기 보면 표준지를 너무나 반듯한 대로 잡아 있고 여기 가운데다 보니까 사실상 이게 어떤 길로서 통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거의 맹지라는 그런 형국이 들죠. 따라서 건축을 하거나 어떤 그런 개발행위를 할 때 제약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이런 땅은 가격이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이 있죠. 단순히 이거를 가격적인 측면에서 낮다, 높다 이렇게 접근하시기보다는 이 땅을 활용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건지를 좀 많이 생각해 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. 물론 경계가 좀 애매모호한 기도 있고 또 이 경계만 찾아서 따기에도 쉽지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뭐 현황도로가 여기 붙어 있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만큼을 따기에는 여기 앞쪽에 있는 창고가 어떻게 경계에 물려 있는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 창고가 제가 보기에는 다 맞아 떨어져 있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함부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못 되는 것 같습니다. 또 처리해야 될 것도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봐요. 이런 절대농지는 사실상 영농을 위해서 나온 토지이기 때문에 영농 이외의 쪽을 보려고 하면 제약이 굉장히 많죠. 점유자가 쉽사리 나올 것 같지도 않고요. 특별 매각 조건으로 농취증을 강력하게 요구하다 보니까 이 땅의 값어치가 그렇게 높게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좀 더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이런 농지를 구입하실 때 단순히 그냥 농지다만 보시면 안 됩니다. 상대 농지인지 절대 농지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개발 여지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도 좀 어느 정도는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. 단순히 가격의 문제가 아닙니다. 농지를 잘못 사면 가격은 그만두고 계속 물리는, 팔려고 해도 팔 수가 없는 경우가 막 생기니까 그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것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. 꼭 필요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임장을 꼭 한번 나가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